<laughs> 많이 써가지고.
이게 중고인데, <laughs> 중고나라에 팔아야겠는데.
<laughs> 누나 너무 예쁘게 나오네요, 근데.
<laughs> 기밀상품처럼 해야겠다, 기밀상품. 마마니.
마마님.
경수 진짜 살 빠졌어. 밥 챙겨 먹고.
나 깜짝 놀랐어, 누나. 그저께 나 방송 보고.
너 몸 빠졌지? 몸무게 재봤지?
재보지 못했는데 얼굴에서 나오니까.
이기정 쇼호스트.
아, 아니야.
최백이 호스트. 하이파이브. 아, 스튜디오. 언제나 공기가 맑고 머리가 상쾌해지는 그런 기분이죠. 전화를 호스트. 야, 너무 세련됐어 오늘. <laughs> 그렇죠. 여기가 제 스튜디오인데요. 피디 안녕하세요. 아, 카메라, 코디 준비됐지? <laughs> 무궁화의 아들쇼 지금 시작합니다.
정말 전통 깊은 그런 <laughs> 전통 깊은 정말 독일의 그 조리기구 제조 회사에서 햄튼이라는 브랜드로 정말 주방 라인을 런칭했는데요.
천통이요? <laughs> 네. 음, 음, 음,
오늘 그 중에서도 설에 가장 많이 쓰일 수 있는 와이드 전기 그릴이죠.
맞습니다. 야, 아니 근데 이거 오늘 제가 다른 쇼호스트들이 많이 방송을 했거든요.
네네.
그런데 정말 사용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요번 설 특집 방송의 베스트셀러.
정말 판매왕, 판매왕.
베스트. 맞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사이즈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이미지 보여드리세요. 이 사이즈가 정말, 네, 정말 큽니다. 이 이미지 말고 네 번째 이미지. 네. 자, 사이즈가 우리 긴 곳이 615.
가로 615, 615mm죠?
가로죠, 이게.
네네.
그리고 우리 세로가 260.
미리
높이가 95.
95ml.
야,
그래서 지금 정말 말 그대로 와이드예요.
와이드.
네, 큼직하게 기존에 이제 작은 불판에 두 번씩, 세 번씩 움직이셨다면 오늘 햄튼 와이드 전기 그릴과 함께라면 <laughs> 피자가 시선을 빼앗아갔어요.
아이고, 네. 아니, 근데 진짜 케이스가 이렇게 고급스럽습니다.
<laughs> 그리고 선물용, 오늘 설 선물 특집 방송이잖아요.
네네.
컴팩트예요. 그냥 이렇게만 들고 가시면 돼요. 설날에 이렇게 선물하시기 위해 들고 가셨다가 바로 빼내셔서 우리 설 용품들 많이 설 음식들 만들 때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
야. 제사상에 올릴 음식들, 전, 동그랑땡 등등을 바로바로 구우면 되겠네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뭐 전하고 동그랑땡 뿐인가요? 가족 친지 여러 명 모이잖아요. 정말 고기 구워 드시고 이럴 때 여러 명이 있어도 충분히 사용하시기 가능하고 가져가시기에도 너무 좋죠. 뭐 따로 포장이 필요 없어요.
네네.
이렇게만 그냥 들고 가시면 손쉽게.
야, 아니 진짜 확실히 우리 전하나 쇼스께서 유학파라서 동그랑땡도 동그랭땡,
아, 동글루행땡.
동그랭땡을.
네.
야, 아니 근데 정말, 아니 크기가 커요. 여러분들 보시면.
정말 이름에서부터 정말 와이드 그릴팬인데 후라이팬도 사실 기존에 큰 후라이팬이 두 개 정도 붙은 정도의 정말 와이드. 요즘 TV도 와이드 TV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16대 9의 대화면처럼 정말 이거는.